보통 뒤로 넘어지는 게 무서우신 분들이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이렇게 일어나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은 무게가, 상체의 무게가 허벅지 중간 부분에 실리게 돼서 하고 나면 앞벅지만 아픈 거죠.
음,
근데 이 개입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안녕하세요, 응비입니다. 오늘은 어, 스쿼트를 제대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고자 해요. 어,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웨이트를 안 하시는 분들도 해본 운동 동작일 텐데 그만큼 익숙하지만 어려운 운동이에요.
아,
아, <laughs> 혹시 스쿼트 해보셨어요?
네.
어, 잘하세요?
아니요.
<laughs> 아, 네. 먼저 제가 어, 이 모델님을 스쿼트 동작을 한번 본 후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어, 다섯 개만 해보도록 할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어, 너무 좋네요. 아, 지금 모델님께서 하신 스쿼트 동작을 봤을 때 그래도 운동을 많이 하신 게 느껴지긴 하는데 이제 제가 몇 가지를 한번 지도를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먼저 스쿼트는 발, 무릎, 고관절 여러 개의 관절을 사용하는 복합 관절 운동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모든 관절을 신경 써줘야 부상 없이 안전하게 그리고 원하는 부위에 자극을 주실 수가 있어요. 어, 먼저 발 같은 경우에는 어, 평상시에 너비를 어느 정도로 하세요?
골반 넓이?
음, 골반 넓이를 많이 추천을 하시죠. 거기에는 이유가 있는데 이제 발을 많이 넓게 하게 되면은 가동 범위가 넓어져요. 발을 넓게 해보시겠어요?
음,
넓게 해서 어, 한번 앉아볼게요.
넓게요?
깊게 앉기 쉽죠?
네.
어, 그런데 깊게 앉는 만큼 상체가 숙여지기가 쉬워요.
아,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laughs> 웨이트를 실을 경우에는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갈 수 있어요.
음, 네.
일어나 보시고 이번에는 좁게 해볼까요? 네, 좁게 하고 스쿼트를 하면은 어, 상체는 잘 수, 세울 수 있는 반면에 깊게 앉는 데 좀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제 앉아볼까요?
일어나 주시고 그래서 이제 어깨 너비 정도 딱 적합하게, 네, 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발은 어, 발끝은 와이드로 벌리실 수도 있고 십일자로 하실 수도 있지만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와이드예요.
네. 어깨요? 네.
왜냐하면은 고관절의 경우에는 이렇게 사선 모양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이 고관절을 열어주기에도 적합하고 그리고 원하는 힙에 자극을 주기에도 좋아서 와이드로 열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무릎. 무릎은 어디로 나간다고 생각하고 보통 내보내세요? <laughs>
앞으로 나가지 않고 발끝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
아, 그렇죠. 무릎은 어, 발끝 밖으로는 나가도 돼요. 아, 네.
아, 그래요?
발끝 밖으로는 나가도 되는데 단 무릎의 방향에 있어서 조심해야 하는 것은 무릎의 방향이 발끝 방향이랑 맞춰져야 된다는 거예요.
네. 아, 네.
어, 그 이유는 무릎 관절은 어, 운동을 할 때 굽히는 거랑 펴는 거밖에 할 수 없거든요.
음,
무릎을 굽히는 거랑 펴는 거 외에 다른 거 할 수 있으세요?
아니요, 없습니다.
어, 저 없죠. 굽히는 거랑 펴는 거, 팔꿈치나 무릎은 모두 경첩관절로 이루어져 있어서 굽히는 거랑 펴는 것만 가능한데 그 운동 범위를 넘어가게 되면은 부상이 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굽히는 것. 그러면은 발끝 방향으로 굽히면 문제가 없겠지만 얘가 안쪽으로 각도가 틀어지게 되면은 무릎 안쪽이 아프신 거예요.
음,
그래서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이 무릎 각도를 잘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 또 무릎이 발끝 방향으로 나갈 수 있어요.
아, 네.
특히 여기 무릎에서부터 어, 고관절까지 대퇴골의 길이가 기신 분들은 이렇게 앉았을 때 종아리까지의 길이보다 얘가 길게 되면은 나갈 수 있어요.
아, 음,
단 무게중심이 무릎 앞쪽으로 쏠리지 않으면은 큰 부상은 없어요.
음, 음,
어, 그래서 무릎은 발끝 방향으로 나가게 앉아주시면 되고, 세 번째로 신경 써주셔야 되는 거는 고관절이에요.
음.
옆으로 돌아서 한번 봐주시면은 고관절을 접어주셔야 되는데, 고관절을 접어줘야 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엉덩이를 최대한 이완시켜서 근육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 고관절을 늘려서 앉아주시면은 힙이 늘어나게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엉덩이 근육이 고관절에 붙어있기 때문에 고관절을 접어야 엉덩이 근육을 늘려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앉으신 후에 일어나시면은 그쵸? 동작을 정확히 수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때 무릎을 끝까지 펴게 되면은, 끝까지 다 펴볼까요? 팍? 어. 이렇게 펴게 되면은 무릎 관절에 손상이 갈 수 있으니까 항상 고관절은 펴더라도 무릎 관절은 끝까지 펴는 것은 피해 주시기를 추천드려요. 네, 그럼 한 번, 열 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그쵸? 더 늘려주시면 좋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좋아요. 오, 맞아, 일어나셔도 돼요. <laughs> 잘한, 어, 앞에 보시고. 이때 이제 하나 더 추가로 설명해 드리고 싶은 게 무게중심인데, 스쿼트를 할 때 무게중심을 어디에 두고 동작을 혹시 하시나요?
뒤에 둬야 된다고 들었습니다.
어, 네, 맞아요. 뒤에 두시는 게 좋은데 그 이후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릎 관절에 최대한 부하가 덜 가게 하기 위함도 있고, 뒤꿈치를 디디면서 어, 최대한 수직으로 일어나게 되면은 힙에 조금 더 자극을 줄 수가 있어요.
음,
예를 들어 제가 두 가지를 비교해서 설명드리면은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앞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음,
보통 뒤로 넘어지는 게 무서우신 분들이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이렇게 일어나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은 무게가, 상체의 무게가 허벅지 중간 부분에 실리게 돼서 하고 나면 앞벅지만 아픈 거죠.
음,
근데 이 갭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앉으셨다가 최대한 상체 무게를 뒤로 실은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
그렇게 되면은 상체 무게를 뒤에 엉덩이에 실어서 수직으로 올라올 수가 있는 거죠.
음.
한번 해보시겠어요? 두 가지 비교해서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네.
자, 먼저 상체 무게를 앞에 실어서
자, 앞으로요?
네, 앞으로 <laughs> 발사. <laughs> 그러면은 이제 앞벅지 자극이 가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네.
위로. 어, 차이 느껴지시나요?
네.
오, 훌륭하시네요. 한 번만에 알아들었다. <laughs> 모델님 같은 경우에는 바로 동작을 편하게 수행을 하셨는데, 만약에 뒤로 넘어지는 게 무서우신 분들이라면은 저는 뒤에 의자를 놓고 스쿼트를 하는 걸 추천드려요.
아,
그래서 마침 의자가 있네. <laughs> 의자가 있으면은 제가 보여드리면은
네.
무서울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뒤에 의자에 앉는 거예요.
아,
앉은 다음에 위로 일어나는 거예요.
아, 음,
하나 이렇게 앉았다가 둘, 이렇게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상체를 세우고 위로 일어나는 스쿼트 방법을 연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
한번 해보실래요? 체험?
네.
<laughs> 그냥 아예 편하게 앉으셨다가 일어나셔도 돼요. 하나 하고 위로. 좋죠?
오, 편한데요?
둘. <laughs> 아, 예? 셋. 아까보다도 상체가 훨씬 더 세워졌거든요.
어, 진짜네.
네. 이렇게 하시면은 엉덩이 자극을 주실 수가 있어요.
오, 아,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안녕.